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저번에 포켓몬스터 피규어 리뷰 영상을 좀 올렸잖아요. 예를 들면은 포켓몬스터 루나라 새벽의 날개폼이라던가 메가레쿠자 피규어라던가 좀 다양하게 리뷰를 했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게 뭐냐? 바로 실버디입니다. 실버디는 분류는 준전설로 분류되고요. 자, 타입은 노멀로 되어 있네요. 근데 이 타입 노멀 같은 경우에는 칩인가? 얘한테 맞는 전용 칩이 있어요. 그걸 장착하시면은 타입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거는 게임 속에서도 해당되고 솔직히 애니메이션에서도 방영을 몇 번 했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개봉을 하러 가시죠. 자, 개봉을 한 실버디의 모습입니다. 준전설이고, 근데 얘는 그러니까 이 포켓몬을 직접 잡아, 잡아본 사람이 있어요. 경험, 얘를 데리고 다니는 사람이 있죠. 바로 릴리의 오빠가 데리고 다닙니다. 네, 바로 릴리의 오빠 되는 분이 데리고 다니고요. 얘 모티브는 음, 얘 모티브는 키메라입니다. 얘 모티브는 바로 키메라고, 생긴 것과 다르게 여기에 지느러미 같은 게 꼬리에 새겨져 있고요. 다리는 사자? 아니면은 그 검은색 표범? 그런 거를 좀 연상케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부리로 되어 있는 얼굴도 새겨져 있고요. 자, 생긴 것과 다르게 스탯은 준전설로 분류되는 포켓몬이고, 예를 들면은 얘네는 포켓몬스터 렛츠고에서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소드 실드에서 나올 거예요. 소드 실드, 솔드 실드에선 백 퍼센트 확률로 아마 등장하지 않을까 싶어요. 솔직히 게임 플레이는 안 해봤는데 나오는 영상을 몇 가지 추려서 봤을 때 쓰리디에스 버전에서 한번 나온 것 같은데, 쓰리디에스 버전에서도 한번 나오고 아마 썬문인, 썬문이니까 아마 소드 실드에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솔드 실드에서 그 울트라 비스트랑 같이 나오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얘가 울트라 비스트 막기용으로, 울트라 비스트 막기 위해서 대, 대처 방안으로 만들어진 포켓몬이에요. 울트라 비스트가 요즘에 많아지다 보니까 얘가 울트라 비스트 대, 대비용으로 만들어진 타입 포켓몬이라서 얘는 진화가 있어요. 얘가 지금 실버디잖아요. 실버디 전 버전인 타임널이라는 포켓몬도 있습니다. 타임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투구가 새겨져 있어요. 지금 얘는 투구를 벗은 상태고요. 투구를 끼면은 그 약간 동색 비슷한 계열의 투구가 얘한테 새, 씌워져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투구가, 투구를 벗은 모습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타입 넣을 때는 타입을 변형할 수 있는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실버디 같은 게 실버디로 진화했을 때는 마음대로 타입도 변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포켓몬스터 썬앤문 버전에서 나왔던 실버디, 실버디를 리뷰해봤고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빰.